제10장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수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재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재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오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그 재판이 반일하게 돋는 독초 하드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베다벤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아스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레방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로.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부하실 때로부터 범자들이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부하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 그들을 지은 게 아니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밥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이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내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박가라 죄를 거두고 거지 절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내 길과 내 용사의 마음을 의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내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베다베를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배들이 이같이 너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령 망하리로다 제 11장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색인 우상 앞에서 분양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랑해 줄 옷, 사랑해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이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국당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읍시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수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궁이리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하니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다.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아스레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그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애웠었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청함이 없도다. 제 12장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통풍을 따라가서 종일 들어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아슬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니라 야곱은 못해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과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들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뿌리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네가 애국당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아스는 불이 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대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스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반일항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이 아람의 둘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에브라임이 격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제 13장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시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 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죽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패망하였나니, 이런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하였느니라. 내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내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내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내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패하였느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이 말이라. 그는 죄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수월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내 태양이 어디 있느냐? 수월아, 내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뉴침이 내눈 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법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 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제14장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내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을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죽게 드리리이다. 우리가 아슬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유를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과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바뀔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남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들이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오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잔나무 같으니, 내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제1 0 8편 다윗의 찬송시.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그마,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죽게 감사하고, 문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개물 나누며 숲꽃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아시내 것이요 문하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귀이며 모압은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의심이로다